자,
너무 뿌셨구나.
갑니다. 빨리 맞춰. 세 번 기회 줄게, 목숨. 생은 맞아.
잠시만요. 아, 아까 봤는데 그 이 절에 나오잖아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응?
일.
아, 잠, 아, 시간초는 아니죠.
그럼 뭘 줘야 돼?
기다려.
응?
아, 뭐지? 생명은 맞잖아요, 근데.
아니요?
생명 안 맞아요?
음.
생명의 바람. 생명의,
두 대 생기.
에?
생기.
생기를 줬다고요?
어, 생기를 불어넣었다. 성경에 있는 말대로 해야지. 자, 삼 번.
뭐지?
자, 하나님이
네.
그 에덴 동산에 나무 하나를 심었어.
아, 그거.
음.
아, 일단 계속 해주세요.
끝났어.
끝냈어요?
어. 무슨 나무?
아까 봤는데. 그거.
동산 가운데 어떤 나무, 어떤 나무를 심었어? 내가 하나를 알려줄게.
네.
생명나무와 진짜 이거 먹으면 안 돼.
아, 그거.
먹으면 죽는다는 나무를 심었어. 뭘 심었을까?
한 글자 힌트만 주세요.
선.
선한. 어!
뭐? <laughs> 난 내가 네가 놀래는 게 더 웃겨. 전혀 놀랄 일이 없는데 놀래는 게 더 웃겨. 뭐? 일, 이.
아, 시간 없죠.
시간이 없으면 뭐가 있어야 되냐고.
온유함. 선. 아, 그거. 어! 아닌데. 그거 아는데.
세 문제 낼 건데 세 문제 다 틀리면 어떡해?
아, 그게 근데 뭔 문제예요?
세 문제야.
아, 몇 문제란다. 몇 글자예요?
세 글자.
가운데 글자 뭐예요?
야, 첫 번째 가르쳐줬잖아.
가운데 글자 뭐예요?
안 되지, 그러면.
그럼 세 번째 글자. 아, 진짜 근데.
과, 과.
과요? 세 번째 글자 과예요?
어, 어.
선과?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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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화가.
어?
선화가.
정훈아, 어떡해. 아이고, 이런 말도 괜찮지.
선악과. 아. 그래서 그 죽었, 그 뭐지? 아, 제가 아까 그거 말하고 싶었어요.
그 누가 죽었어?
아담과 하와.
오, 죽었다고?
맞아요? 죽여버린다잖아. <laughs> 뭐지? 먹는 자는 죽는다라고 써있던 것 같은데.
어, 맞아.
맞죠?
어. 누가 말했어, 그거?
하나님이. 에? 뭘요? 뭘 말해요?
어, 하나님이 죽는다 했어. 근데 누가 꼬드겼어?
네. 뱀이.
오.
어, 재밌네. 계속 해주세요.
음, 음, 그래. 일단 세대 맞는 거야.
<laughs> 여기 나와도 돼요.
그다음에 그러면 하와를 하와를 만들 때 아담이 뭘로 만들었어?
흙. 아담의 살과 뼈.
아니야.
어?
어.
뼈가루?
흙 아니에요? 뭐, 다시 자, 질문 다시 해주세요.
뭘 다시 해!
<laughs> 다시.
하와를 뭘로 만들었냐고. 아담의 뭘로. 잠재워 놓고.
그런 게 나와요? 나왔어요?
정확하게.
아, 이, 몇 절인데요, 그게?
이십일 절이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뭐뭐뭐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몇 장, 몇, 뼈.
뼈인데 뼈라고 안 한다고.
골절? 아, 골절이란다. 골, 골격? <laughs> 뭐지?
넌 뭐야?
뼈가루?
신정은 넌 말해봐.
네?
넌 뭐야?
다 알겠는데 이건 모르겠어요.
어.
아, 네, 힌트 좀 주세요.
갈.
갈릴레오.
아닌가?
뭐 뭐 저건이 뭐.
갈비뼈?
맞아.
맞아요?
어, 갈빗대로. 오케이.
갈릴레오.
어.
<laughs> 갈.
자, 일로 와.
아니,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나 진짜 나 정확히 지킵니다. 야, 아, 쟤, 나 빅파이 등!
아, 어디, 어디 들으실 거예요?
난 빅파이 사줄라 그랬어. 어, 어, 어.
하나, 둘, 셋. 아니, 근데 제가, 제가 들고.
어, 알았어. 뜨, 뜨지 마라.
안 아픈데요?
어, 나 다음에 내가 사.
어, 아프다. 뒷부분, 아우.
야, 내가 빅파이 사줄게. 다음에 맞추면 알았지?
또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싫어.
아, 아파. 아, 질문만 내주세요. 때리지 말고.
그럼 어제 일, 어제 못했던 일 장 하자.
아, 지금 이 장만 하신 거예요?
어, 일 장은. 자, 그럼 하나님이 뭘로 창조하셔, 이 땅을?
천지를.
<laughs> 저기 당당하게 말하면 내가 틀린 것 같다니까? 뭔지 알지, 정훈아? 내가 틀린 것 같은 거 알지?
천지를. 천지를 창조, 아, 아파.
뭘로, 뭘로? 수단을 뭘로?
아, 그거 아는데. 아, 아파. 어?